할렐루야. 오늘은 마태복음 5장 13절부터 16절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들에게 밟힐 뿐이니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예, 먼저 13절을 보면은 세상의 소금이라고 하십니다. 뭐 세상 속에 이제서 맛을 내어야 한다는 그런 뜻입니다. 소금이 우리 보고 소금이 되라고 하지 않으시고 소금이라고 이미 하셨습니다. 23절 앞구절을 보면은 제자들에게 이제 의를 위해 박해를 받은 자, 즉 그리스도를 위해서 세상 속에서 박해를 받더라도 하늘의 소망으로 그렇게 살아가는 기쁨으로 하늘의 상급을 바라보고 기뻐하는 자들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 그 계속 연달아서 나오는 이 구절에서 소금인 사람은 바로 이제 이런 사람인 것입니다. 세상 속에서 짜게 한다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닌 그리스도의 맛을 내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그런 사랑과 말씀으로 부패하지 않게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위해서 또 복음을 위해서 사는 삶이 이런 소금의 삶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떤 뭐 사회활동을 많이 하고 이렇게 잘 보이는 모습을 보라는 그런 뜻이 아니라 정말 예수님을 위해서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삶, 그것이 소금의 삶인 것입니다. 소금은 이 당시에 아주 귀한 것이었는데요. 병사들의 월급으로도 쓰였습니다. 소금의 솔트, 이게 월급의 salary랑 같은 어원이라고 합니다. 그 샐러드도 여기에서 같은 어원인데 야채에 소금을 넣어서 그런 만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당시도 이 귀한 소금이 쓸데가 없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쓸데가 없어지면 밖에 버려져 사람들에게 밟히기만 한다고 하셨는데 우리는 우리가 가진 소금이랑 좀 다르기 때문에 잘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지금의 우리 소금은 이렇게 가루에서 바로 녹지만 그 당시 소금은 이제 산에서 사는 그런 암염 돌덩어리였습니다. 그러니까 돌 안에 소금 성분과 그런 다른 소금이 아닌 불순물들이 이렇게 섞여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물을 부어가지고 짠맛을 내는 소금을 따로 빼내고 그 소금이 다 소금기가 녹으면은 이제 여과를 시킨 거죠. 그리고 여과를 시키면은 나머지 불순물들만 이제 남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이것은 쓸 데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디다 썼냐면은 그 이스라엘 집에 평평한 지붕 위에다가 이렇게 지붕 위에다가 그것을 뿌렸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그 지붕에 구멍도 막아지고 지붕도 더 단단해져서 이제 집이 단단해지는 거죠. 그런데 또 이스라엘 그 당시 집에 사람들이 모이는 장소로 썼는데 사람들이 지붕에 올라가서 평평하게 만들었기 때문에 그래서 지붕에 올라가서 모임을 했는데 그러니까 사람들이 지나다니면서 <clears throat> 그 자리에 있는 소금을 이제 계속 밟고 다닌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소금이었는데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은 즉 그리스도의 그런 향기, 그리스도의 사랑을 잃으면은 그런 그리스도의 거룩하심을 잃으면은 그 껍질만 있는 불순물만 가득한 그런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아무런 하나님의 능력도 권세도 없이 그런 향기도 없이 그저 사람들에게 밟히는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음식 속에 들어가서 음식에 맛과 영양도와 그런 신선함을 증가시키지 못하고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오히려 밟히게 되는 것입니다. 네, 14절을 계속 보겠습니다. 14절 보면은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고 하셨습니다. 빛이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미 빛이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자신을 빛이라고 하셨고 I'm the light 이렇게 말씀하셨고 우리를 어둠 가운데서 구원하시는 빛과 같은 존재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우리도 이런 빛이 되는 존재로 재창조를 해주셨습니다. 산 위에 있는 동네는 이런 빛된 사람들이 모인 교회의 공동체입니다. 동네라고 하는 것은 이제 많은 그런 그리스도인들이 모였다는 뜻인데요. 그 교회 공동체는 산 위에 있다는 것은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교회를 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숨겨지지 않고 세상 사람들보다 같은 잘못이라고 하더라도 더 두드러지게 드러나게 됩니다.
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온 세상을 거꾸로 말하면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그리스도인들의 그런 모습을 통해서 다스리시고 모범을 보이시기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이렇게 산 위에 두신다는 고 말씀하셨습니다. 즉 우리의 모든 삶이 공적으로든 사적으로든 깨끗하고 정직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거룩하심으로 우리도 거룩해야 합니다. 거룩하라고 하신 것은 그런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믿는 사람으로서 당연히 거룩해야 한다는 것이 맞다는 것입니다. 교회가 거룩하지 않으면은 그런 교회로서의 본질을 잃은 것입니다. 네. 거룩하다는 것은 하나님의 참사랑, 하나님의 거짓 없으신 사랑, 그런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기의 유익이나 희생적인 자기의 유익보다 희생적인 사랑을 하는 것이 그리스도인이어야 하고 교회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도 그것을 기대하시고 세상도 그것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자기의 가족을 사랑하고 또 잘 살기 위해 노력하고 또 잘 지내는 것은 누구나 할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들은 그것을 뛰어넘는 그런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네, 그런 모습입니다. 15절에 보면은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네, 하나님께서 이렇게 빛되게 하신 그리스도인들은 집안을 모두, 세상을 모두 비칠 수 있게 그렇게 높이 쓰십니다. 네, 빛으로 만드셨으면 이제 하나님께서 또 다른 빛이 없는 곳에 빛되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쓰신다는 거죠. 빛이 될 수 있도록 그 집안 높은 곳에 놓아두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그 빛을 잃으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두지 않으시겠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빛을 가진 사람이 되면은 하나님께서 말 아래에 두지 않으시고 모든 집안을 비출 수 있는 등경 위에 두시고 사용하신다는 그런 의미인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16절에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네, 우리의 빛을 사람 앞에 비춘다는 것은 그런 그리스도의 빛, 복음의 빛, 생명의 빛을 비춘다는 것입니다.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면 아버지께서 주신 빛을 비춰야 합니다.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선한 행동을 하고 선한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노력도 필요하지만 이것은 빛된 자녀로서의 자연스러운 결과입니다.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리고 살아가고 우리가 정말 그리스도 안에 온전히 거하게 될 때 그런 온전한 행동과 그리스도의 생명의 사랑이 사람 앞에 비춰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적으로 잘 되어서 또 그들과 똑같은 어떤 희망을 갖고 사는 것은 빛된 삶이라고 보기엔 좀 부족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참 빛은 오직 그리스도이시고 그분의 삶이고 그분의 우리를 향한 또 세상을 향한 그런 계획이시고 또 그분이 이 땅에 오시고 우리를 다스리시고자 하시고 또 우리를 향한 예수님의 소망인 것입니다. 감사합니다.